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아주 아주 잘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좀 잘 살고 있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졸업 시즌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어서 그거에 이제 조금 더 스케줄을 맞춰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지난번에, 아주 지난번에 커뮤니티에 제가 투표를 부탁드렸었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불어에 관한 컨텐츠를 되게 좀 목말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영어와 불어를 조금 좀 달리 생각을 해보면은 영어는 저희가 아기 때부터 엄청난 많은 그런 자료를 이제 자료에 노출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익숙한 언어란 말이죠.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영어는 익숙한 언어이다. 한국어에 비해서 좀 어렵지만 우리가 습득하기에 mother tongue이 아니기 때문에 어렵지만 어쨌든 우리에게 친숙한 언어이다. 그렇기 때문에 접근이 용이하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반면 불어는 생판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나라의 언어란 말이에요. 제3의 외국어니까. 뭐 들어본 거라고 하면은 bonjour, merci, merci beaucoup, enchanté. 많이 아는 사람은 뭐 ça va까지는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맨날 우리가 간판으로 보는 그런 tous les jours 이런 거. 근데 tous les jours도 그냥 우리가 tous les jours라고 얘기하지 뭐 tous les jours 뭐 이렇게 발음을 하는지는 잘 모르잖아요. 그만큼 어떤 발음 체계를 갖고 있는지도 모를 만큼 정말 좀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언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 자신을 불어의 세계에 많이 노출시켜야 되는 게 첫 번째예요. 일단 이거는 0번째라고 할게요. 이제부터 제가 준비한 그런 이제 말 트이는데 결정적인 그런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이야기지만 어떻게 보면은 모두에게 적용이 될 것 같아요. 적용이 될 만한 그런 요소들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좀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겠지만 좀 귀에 피딱지가 안 들 정도로 많이 들어본 그런 이야기시겠지만 어쨌든 어쩔 수 없이 말하기를 잘 하려면 주변에 프랑스 친구를 만들어야 돼요. 외국인 친구를 많이 사겨라 라고 늘 말씀하시죠. 좀 외국인 친구를 정말 많이 이렇게 많이라기보다 한두 명을 정말 깊게 친해지면은 불어가 늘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싶어서 제잘거리고 싶어서라도 하나라도 더 외우고 더 써먹고, 그리고 그 친구들이 하는 말 잘 들었다가 나도 써먹고, 이런 그런 관계 속에서 배우는 불어이기 때문에 또 안 까먹고 입에 잘 붙어요. 일단 우리가 독해만 잘하는 사람들의 문제는 단어를 외워요. 근데 그거를 말로 하지 않아요. 말로 해도 누가 하는 걸 들어본 적이 없이 내가 혼자 하려고 하니까 이게 맞는 건지 그거에서부터 일단 의문점이 들고, 내가 어떤 이 단어를 배운 단어를 어디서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잘 터득을 못한다 그래야 될까요? 알긴 알지만 이제 완전히 입력이 안 되는 거죠. 이 머릿속에 딱 입력이 돼서 그냥 쿡 찌르면은 악 하고 나와야 되는, 비명처럼 나와야 하는 언어인데 그걸 이제 그렇게 연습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연습하기에 가장 좋은 거는 정말 현지인 친구, 프랑스 친구를 만드는 게 가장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저도 이렇게 많이 시도를 했어요. 처음에 뭐 생테티엔 어학연수 가서도 프랑스 친구 사귀려고 정말 애를 썼었죠. 진짜 가고 싶지도 않은 그런 홈파티 같은 그런 데도 가보고 했는데 이게 좀 제가 약간 내성적인 부분이 솔직히 조금 있거든요. 제가 MBTI INFP예요. 그러니까 약간 소심한 관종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조금 어렵죠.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좀 남들이 그렇게 친해지는 거를 잘 모른다고 해야 되나? 좀 슥 이렇게 하는 거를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리고 프랑스 친구들은 우리랑 좀 문화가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어려운 부분이 저는 항상 있었어요. 그리고 언어가 잘 안 되다 보니 그 친구랑 만나는 것 자체가 부담일 때가 저는 되게 많았어요. 그 친구랑 뭐 놀면은 좋긴 좋은데 너무 힘들고 그 친구만 혼자 신난 것 같고 나는 진짜 언어 선생님 보러 가는 느낌이고, 그래서 조금 진짜 진한 그런 우정의 관계가 되는 게 되게 저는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제시해드리고 싶은 그런 방법은 불어를 나보다 더 잘하는 한국인을 많이 사귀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과 친해져서 이제 마트도 가고 카페도 가고 정말 클럽도 가고 뭐 홈파티도 그 사람들이랑 같이 가고 하다 보면은 내가 주도적으로 프랑스 친구랑 얘기를 하지 않아도 그 친구가 하는 불어를 내가 듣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는 그 친구가 하는 불어 중에 모르는 말이 꽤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친구한테 그냥 한국어로 물어보는 거예요. 아, 너 아까 전에 뭐 ça dépend, ça dépend 이러는데 그 ça dépend이 무슨 단어야? 이러면은 아, 그 단어는 그냥 뭐 이런 단어야 라고 말을 되게 쉽게 해주겠죠? 그럼 저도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알고, 그리고 그 친구가 또 ça dépend이란 말을 또 쓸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또 제가 가가지고 아, 저럴 때도 저 단어를 쓰는구나, 저럴 때도 저 문장을 쓰는구나 라고 이제 알고 나도 이제 자연스럽게 그 친구 따라서 쓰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친구는 나의 거울이자 서로가 이렇게 비춰주는 거울이잖아요. 따라하는 게 굉장히 쉽단 말이에요. 특히 언어에서는. 저는 가끔 한국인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한국어로 얘기할 때도 그 친구의 그런 억양 같은 거? 그 친구가 잘 쓰는 단어 같은 거를 잘 따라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진짜 그런 기분 나쁘게 카피하는 게 아니고 그냥 좀 따라하게 되는 거 있잖아요. 익숙하게. 그런 식으로 불어도 조금 제가 습득하게 되는 거를 느꼈었어요. 이제 그렇게 한국인 친구들이랑 몰려다니면서 이제 그들이 쓰는 불어를 잘 알게 되고, 아, 이 상황에선 이 단어를 쓰는구나, 이 상황에서는 이 문장을 쓰는구나를 이제 알게 되면은 어느 정도 불어 말하기에 niveau가 올라가요. 이게 독해 실력이나 뭐 쓰기 실력과는 다르게 이건 또 올라가요. 되게 쑥쑥 올라가요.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자신감이 붙어서 불어만 할 줄 아는 그런 프랑스 친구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때서부터 좀 부스터가 달려요. 그때부터 이제 프랑스 친구들과 현지인 친구들과 놀게 되면은 이제 거침없이 내가 얘기를 할 수 있게 되고 내 감정을 조금 솔직하고 담백하게 얘기하게 돼서 그 친구들도 막 내 말을 듣고 내 조크를 알아듣고 하하호호 웃게 되는 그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이게 가장 저는 좋은, 좀 부담 없이 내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늘 수 있는 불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 중에서 이제 또 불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 나는 주변에 불어를 할 줄 아는 친구도 많이 없고, 뭐 학원에 가도 다 비슷비슷한 niveau이고, 선생님이랑 친해지려고 해도 조금 한계가 있고, 선생님과 제자의 입장이니까. 그리고 현지인 친구를 만나는 것도 이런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쉽겠냐라고 말씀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또 세 번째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불어를 다 배운 입장에서, 다 배운 건 아니지만 이제 어느 정도 말을 할 줄 아는 입장에서 조금 되짚어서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그때 왜 그 기하급수적으로 불어 말하기가 늘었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현지인들이 잘 쓰는 단어 이런 거를 아는 것보다는 전후 관계를 확실하게 얘기할 줄 알게 되었을 때 내 말하기 능력이 조금 올라갔다라는 결과를 도출시키게 되었어요. 예를 들면은 뭐 제가 이렇게 지금 이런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도 계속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렇게 말을 하고, 왜냐하면 이렇게 앞뒤에 이유를 따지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그러잖아요. 이게 불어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Parce que, car 이런 왜냐하면에 대한 거를 적절하게 쓸 수 있을 때 조금 언어적인 능력이 향상되는 것 같았고, donc, alors, du coup는 다 억양, 그런 비슷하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거든요. 근데 조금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그런 미묘한 그런 거를 좀 알아챘을 때 언어를 얘기하는데 그런 매끄러움이 좀 늘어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문장을 만들 줄 알게 되신다면은 이제 말하기를 연습을 할 때 내가 하고자 하는 1의 문장, 내가 그거에 그 이야기를 뒷받침하고자 하는 그런 근거에 대한 문장, 이 두 개를 생각을 딱 하고 그 두 개를 접속해줄 그런 접속사는 어떤 거를 쓰면 좋을까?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서 말로 뱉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매끄럽게 현지인들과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죠. 근데 처음에는 되게 느릴 거예요. 아마 저도 막 이상한 그런 접속사 썼다가 친구한테 막 아, 그거는 그럴 때 쓰는 거 아니야. 너 진짜 바보 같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들은 적도 있고 느릿느릿하게 이야기를 하게 됐었거든요. 그때 옛날에는. 근데 이제 이게 조금 익숙해지고 그냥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진짜 팍 치면은 악 하고 나올 정도로 연습이 다 된 상태에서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요. 네. 그 경지까지 오르는 게 이제 숙제인 거죠. 모든 언어의 그런 숙제인 것 같아요. 이 불어뿐만 아니라 그 에스파뇰, 그 스페인어도 그렇고, 뭐 영어도 당연하고, 한국어도 진짜 앞뒤 전후 상황을 제대로 얘기를 못하는 사람들은 같이 얘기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안 들지 않으세요? 아, 쟤 왜 그렇게 주어를 쏙 빼놓고 얘기하지? 왜 쟤는 앞뒤 전후 상황을 제대로 연결을 하지 않고 얘기하지? 뜬금없는 소리 하네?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불어도 똑같아요. 그 현지인들이랑 얘기할 때 내가 그냥 이 문장 띵 말하고 저 문장 띵 말하면은 쟤는 말이 잘 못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게 이제 눈치를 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눈치가 채고 막 영어로 얘기해주고 내 눈치 봐주고 이러면은 또 자신감도 떨어져서 불어가 나올 것도 더 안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뒤 전후 상황을 잘 이야기를 하는 게 첫 번째 단계구나를 좀 숙지하시고 불어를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 어떤 분께서 제가 애니메이션으로 공부를 한다는 거를 이제 기억을 하셨다가 제 아무 영상 댓글에다가 어떤 애니메이션으로 공부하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라고 말씀을 이제 코멘트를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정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게 애기들이 보는 약간 펭귄 나오는 그 뭐죠? 뽀로로. 뽀로로 같은 그 연령대의 그런 그 연령대보다 오히려 낮을 수도 있어요. 그 언어 자체가 막, 아, j'ai faim 막 이런 거, 막, 아, je veux manger quelque chose 이런 식으로 그런 문장을 쓴단 말이에요. 거기서 캐릭터들이.
근데 제가 그거를 보고 굉장히 그 언어적인 능력이 향상됐었어요. 그 애니메이션으로, 쉬운 애니메이션으로 공부를 하면은 아, 이 말은 이때 쓰는구나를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시각 자료와 청각 자료가 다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거기서 배운 거를 쓸 수 있는 친구 한 명이 또 필요한 거죠. 뭐 한국 사람이든 뭐 진짜 현지에서 있다면은 현지 사람이든 뭐 현지 친구가 있다면은 현지 친구 사람이든 만나가지고 조금 내 걸로 더 만드는 그런 숙성시키는 그런 단계가 필요합니다. 되게 상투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해드린 건가라는 의문점이 남지만 정말 언어를 늘리는 데는 그냥 내가 터득하고 내가 혼자 그걸로 이제 문장을 조립하고 그 문장을 조립해서 사용해서 내 걸로 정말 습득시키고 내가 이제 그 문장을 이제 머릿속에다 하나 띡 입력한다는 식으로 이제 그냥 그렇게 연습을 해야 느는 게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력만이 살 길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뭐 번외로 남자친구를 사귀거나 뭐 그런 거는 당연히 언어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possibility가 많겠죠. 남자친구를 사귀실 수 있는 분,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으신 분은 꼭 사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요. 그럼 저는 조만간 백신 맞은 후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